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주입니다. 자, 삼성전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오랜만에 큰 폭의 하락이 나오게 됐다, 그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움직여야 될까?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될까? 내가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내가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 아닌가? 이제 AI 사이클 이제 끝난 거 아닐까? 이런 생각 좀 많이 드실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우왕좌왕하면서 움직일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하락한 요인에 대해서, 그리고 증시 전반적인 하락들, 그리고 앞으로 예상되는 움직임들 모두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증시 전반적인 하락이 나왔던 요인에 대해서는 일단 트럼프가 연준 의장을 좀 추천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트럼프가 항상 금리 인하를 외쳐왔기 때문에 여태까지는 조금 호재로 작용을 했죠. 그죠? 금리 인하할 것이다. 그리고 이 금리 인하로 인해서 우리나라 시장에 조금 긍정적인 영향들을 끼칠 것이다 라는 기대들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었죠. 이것들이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는 아닙니다. 주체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좀 반영이 되어 있었고, 끌어올렸다기보다는 하방을 방어했던 그런 요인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연준 의장에 추천된 인사가 누구냐? 케빈 워시. 여러분께서 보셨을 거예요. 케빈 워시. 현재 쿠팡의 회장인데, 이 사람이 매파적 인물로 유명합니다. 매파적 인물이 뭐냐? 결국에는 금리 동결 혹은 금리 인상을 조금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그런 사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보통 금리 인하를 얘기하는 사람들을 비둘기, 그리고 금리 인상이나 동결을 얘기하는 사람들을 이제 매파, 우리가 알고 그 매, 호크 하는 그 매파적 인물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케빈 워시가 좀 대표적인 매파적 인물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금리가 좀 동결되지 않을까 혹은 인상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들이 겹치게 되면서 증시 전반적인 하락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증시의 하락은 여러 요인들이 좀 겹쳤겠죠. 자, 증시가 현재 큰 폭으로 빠지게 됐는데 5천에서 내려오게 됐고, 그러면서 등락률 마이너스 5% 아주 강한 하락을 보였죠. 거기에 대해서 변동성 지수가 금요일 대비해서 전거래일 대비해서 20%가량 뛰면서 오늘 엄청난 혼조세가 찾아왔었단 말이에요. 실제로 삼성전자도 어떻다? 하락하는 와중에 계속해서 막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좀 급하게 움직인 감이 있죠. 이것들은 증시 전반적으로 강한 상승을 만들어 가다가 한 번 조정 맞으니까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요새 시장은 그냥 들고 있으면 간다 그랬는데, 요새 시장 수익 못 보면 바보라 그랬는데, 이러면서 왜 빠지지 하면서 같이 빠져버리는 거예요. 결국 패닉 셀이 나왔던 거죠. 패닉 셀이 나오게 됐는데, 사실 외인들 같은 경우 패닉 셀이라기보다는 지금 리스크에 대해서 조금 hedging을 하면서 수익을 챙겨놓고 다시 한번 자리를 잡는 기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개인들이 대부분 물량들을 받아줬지만 이 엄청난 양의 물량들이 개인 투자분들한테 또 나왔을 거예요. 그죠? 자, 이거 보시면 자, 매수량 어떻다? 개인이 1900만 주, 거의 2000만 주, 매도량도 마찬가지 1000만 주가 넘게 되면서 개인들도 많이 던졌고 외인들도 많이 던졌고 기관들도 많이 던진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좀 혼조세가 강하게 찾아왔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도 많이 헷갈리실 테지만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떨어뜨렸던 엔비디아와의 이슈 있죠. 엔비디아와 그 오픈 AI, 이 이슈가 있는데 엔비디아가 오픈 AI한테 140조 가량을 투자를 하기로 했다가 약간 보류를 했단 말이에요. 보류했다가 다시 한번 아, 얘네한테 진짜 역대급으로 큰 투자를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다시 한번 증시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재료를 던져줬어요. 근데 이게 나왔을 때는 이미 시장이 끝난 상황이라서 하락한 채로 마무리가 됐고, 이 영향이, 미국의 영향이 우리나라에도 좀 끼쳤다. 그러니까 지금 엄청나게 여러 요인으로 인해서 하락을 했다는 거예요. 모멘텀의 훼손이 된 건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현재 이 모멘텀은 결국 메모리에 대한 판매량 아니겠어요? 판매량, 그죠? HBM3든 뭐 4든 뭐 앞으로 나올 뭐 5든 6든 결국 메모리가 지속적으로 판매가 되고 이 수요가 공급을 따라잡지 못하는 상황들이 나오게 되면서 매출적으로 아주 큰 이익을 챙겨가는 이런 것들이 현재 주가를 상승시키는 요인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모멘텀에는 전혀 훼손된 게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실제로 HBM4에 대해서 퀄 테스트 잘 진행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스타게이트 오픈 AI에서 얘기를 하고 있죠. 오픈 AI에서 800만 장 가량 주문을 할 거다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에서 생산되는 HBM 양이 대략 700만 장 됩니다. 지금의 생산량을 아득하게 뛰어넘는 수급이 생긴 거죠. 여전히 수급이 공급보다 수요가 <laughs> 공급보다 많은 상황이고, 현재 모멘텀을 훼손시키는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특히나 지금 모멘텀은 강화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현재 낸드 플래시 그리고 DDR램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가격이 폭등을 하고 있어요. 그죠? 요 두 개 같은 경우는 대략 70%가량 상승하게 되면서 HBM 또한 주가가 아니라 가격을 올리게 되는 주 요인이 됐는데, 지금도 이것들이 부족하다. 2026년에는 얘네가 추가적으로 70%에서 100%가량 상승할 거다라고 해요. 그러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 어떻게 된다? 영업이익 측면에서 정말 큰 이득을 볼 것이고, 이 이득을 다시 한번 공장, 지금 4공장 거의 다 지어졌죠. 5공장 지금 짓고 있죠. 6공장까지 계획이 완료된 상태에서 이 캐파 자체를 늘려가면서 어떻게 된다? 매출을 크게 크게 땡겨오는, 결국 지금 영업이익과 시가총액을 큰 폭으로 뛰어 올릴 수 있게 되는 그런 트리거를 지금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전에 영업이익 말씀드리면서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지금 하락하면 무조건 담으시라고.
지금은 하락하면 무조건 담아야 되고 이건 2028년까지 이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전에도 5만원에서 7만원 될 때 이거 무조건 담아라. 무조건 담아 가셔야 된다. 무조건 음봉 뜨면 담아라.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거든요. 그때 뭐 욕 엄청 먹었습니다. 뭐 네가 뭔데 <laughs> 말하면서 뭐 삼성전자가 무슨 뭐 10만 원을 가냐, 뭐 예전에 10만 원에서 쳐맞고 완전 떨어진 거 모르냐 그러면서 욕 엄청 먹었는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10만 원 시원하게 돌파해줬고 지금 15만 원 그리고 16만 원, 17만 원까지 향해 가고 있죠. 그리고 제가 8만 원 구간에서 이전 저점, 이전 고점 뚫어내면 얼마다? 10만 원이다. 10만 원 뚫으면 얼마다? 12만 원이다. 12만 원 뚫으면 15만 원, 15만 원 뚫으면 17만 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도 욕 오질나게 먹었는데 결국에는 크게 상승을 만들었죠. 결국 지금 실적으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실적. 이 실적에 훼손이 없다라고 한다면 정말 큰 상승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수 있고, 지금 변수가 딱 하나 있는데 오늘 뜬 기사입니다. 오늘 뜬 기사인데 일본 회사에서 어떻게 한다? 낸드 플래시 메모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생산할 거다. 지금 이거 빈틈 공략이다. 지금 아무도 낸드 플래시에 집중 안 할 때 우리가 집중적으로 찍어내서 이것들을 팔아먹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주가가 대략 7%가량 상승하게 됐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낸드 플래시의 가격이 70%가량 상승한 상태고 앞으로도 70%에서 100%가량 상승할 전망이다. 근데 이런 식으로 공급량이 좀 늘어나게 됐을 때 매출에 어느 정도 타격이 있을 수 있겠죠. 메모리에 대한 가격이 좀 내려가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원래는 1,000억 벌어야 되는데 뭐 900억 벌었네, 800억 벌었네 이런 상황이 연출될 수 있단 말이에요. 앞으로 메모리 시장에 뛰어드는 기업들은 훨씬 더 많아질 것이고 중국뿐만 아니라 일본도 이전에 삼성전자가 반도체 시장을 잡아먹기 전에는 어떻게 됐어요? 이 정밀 공정에 대해서는 사실 일본이 최고였잖아요. 그죠? 이 기술들이 아직도 남아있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가 무조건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에서든 갑자기 뭔가가 튀어나와서 삼성전자의 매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현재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 뭐 손 놓고 막 무조건 매수, 무조건 매수, 무조건 들어올릴 거야, 너무 30만 원 갈 때까지 안 팔아, 뭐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 저점에 대한 매수 관점은 유지를 하지만 고점 신호가 나오면 빠르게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 고점 신호가 나올 만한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1000조를 달성했을 때 지금 주가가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960조에서 898조로 좀 떨어졌는데 좀 많이 떨어졌다, 그죠? <laughs> 좀 많이 떨어졌는데 다시 한번 1000조를 향해서 달려나가겠죠. 달려나가면서 1000조 뚫었다 하면은 다시 개인 투자자분들 막 적금 깨고 집에 있는 집안 살림 다 팔아 제껴가지고 돈 싸들고 삼성전자 찾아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외인들 먹잇감 되는 거죠. 한번 흔들어 주면은 다 튀어나가면서 손실 본 상태로 다 튀어나가면서 외인들 먹잇감이 될 확률이 높다는 거. 요때 좀 고점에 대한 신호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가 방금 말씀드린 중국 그리고 일본 요쪽에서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 좀 빈틈 공략하겠다. 뭐 DDR-램이나 낸드 플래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강하게 접근을 한다라고 한다면 일시적으로 고점 라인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매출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것을 우려한 시장에서 하락에 대한 요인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런데 이것들을 삼성전자가 이겨내지 못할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낸드 플래시, 방금 말씀드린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이 LP 낸드 플래시가 있거든요. 로우 파워라고 해가지고 저전력. 지금 결국 메모리 시장에서 중요한 거는 뭐 속도도 있겠지만 발열, 그리고 이 전력 소비량, 이런 것들이 있겠죠. 지금 저전력 낸드 플래시에 대해서 기존보다 97%가량 전력을 덜 먹는 낸드 플래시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현재 기술을 보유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아직까지 상용화가 될 단계가 아니라서 상품으로 나오지 못하는 것 같지만 네이처지 아시죠, 여러분들? 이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과학 저널, 과학 잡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네이처지에 이미 삼성전자의 low power 낸드 플래시가 실린 적이 있다는 거. 다른 그 제품 대비해서 90% 이상의 전력 소비량을 보여주기 때문에 90% 이상 절감할 수 있는 전력 소비량을 보여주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개발이 됐을 때 삼성전자가 또 잡아먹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여태까지 내용들 잘 이해가 되셨나요? 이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 삼성전자가 이겨내지 못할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지만 결국 이 시장의 해석에 달렸다는 거예요. 시장의 해석. 지금처럼 잠깐 눌렸다가 가는 게 아니라 정말 큰 폭으로 조정을 받고 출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워낙 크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조정폭도 깊을 거란 말이에요. 깊거나 길거나, 요때처럼 좀 길거나 완전 깊거나 둘 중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지금이라도 좀 움직이실 준비를 해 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개인 투자분들 시간 없으신 거 압니다. 이 삶이 바빠가지고 장중에 내가 어떻게 하고 뭐 투자를 뭐 넣었다 뺐다가 뭐 매수했다 매도했다가 내가 뭐 시드를 불려서 다시 집어넣고 이런 거 어려우신 거 압니다. 알기 때문에 제가 정보방 통해서 혹은 문자 통해서 대응 전략들 빠르게 쏴드리고 함께 움직이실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신 분들께서는 제가 최대한 저점 구간에서 우리가 물량을 모아서 고점에서 정리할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연락 한 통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이렇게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우리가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하고 목표가 얼마까지 설정해서 어떻게 접근할지 모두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서 투자가 좀 어렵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제 개인 전화번호 7593-3753번으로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되는데 여기로 3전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대응 전략 바로바로 쏴드릴 거고 매일매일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한 관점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혼자서 움직이기가 좀 힘들다라고 하신 분들께서는 도움 받아가시면 정말 앞으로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께서 정보방을 좀 원하신다라고 하신다면 여기 제 개인 전화번호로 똑같이 정보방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링크 전달해드리고 링크 클릭만 하시면 여러분들 바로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면서 수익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과 좀 함께하고 있는 게 있는데 요거 유튜브 센터 구독자 전용 자료집 2026 유망 섹터에 대한 분석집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준비를 해놨는데 2026년 시장이 왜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우리가 어떤 섹터에 좀 집중을 해야 되는지, 뭐 반도체, 로봇, 제약바이오, 뭐 자율주행 요쪽은 뭐 거의 다 들고 계실 것 같고 방산조선, 우주항공도 최근 들어서 폭등 나오고 있고 전력설비도 마찬가지고 지방선거 정치 테마, 얘 같은 경우 이 정치적인 이슈가 있을 때마다 이 변동폭을 정말 크게 가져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확실하게 가져갔을 때 우리가 정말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섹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섹터마다 추천주 하나씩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얘 같은 경우 반도체 원천 기술을 보유 중이고 로봇 액추에이터까지 조금 건드리고 있어요. 바닥을 기는 와중에 매집봉 여러 번 관측이 됐고 현재 매집이 끝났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강한 모멘텀을 들고 있는 만큼 한 번의 상승, 한 번에 정말 크게 튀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로봇주 같은 경우 얘는 이제 이미 추세를 다 돌려 세워놨죠. 추세를 돌려 세워놨고 이평선까지, 장기 이평선까지 다 들어올리면서 정배를 시켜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매집봉까지 관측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큰 상승폭 정말 폭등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 종목 여러분께 좀 드릴 겁니다. 자, 제약바이오 요쪽도 이미 추세를 다 돌려 세워놨고 우상향을 그려가고 있죠. 우상향을 그려가고 있는데 FDA에 대한 승인, 그리고 GLP-1이라는 좀 기대감이 큰 부분들을 현재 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속적인 우상향을 그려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종목 여러분께 좀 드릴 거고, 자, 자율주행 얘 같은 경우 삼각수렴 끝자락에서 터져 올라갔죠. 터져 올라가는데 상승형 매집봉이 관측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앞으로 큰 폭으로 조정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 조정보다 더 강한 상승이 나올 건데 이런 식으로 강한 N자형 파동이 나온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분들께 좀 섹터마다 아직 옥석 가리기 중인 혹은 옥석 가리기 좀 숨어있는 추천주들 여러분께 좀 드릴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선 우주항공 이쪽도 좀 마찬가지고 전력설비 얘도 마찬가지. 정치 테마, 얘가 방금 말씀드린 그건데 정치적인 이슈가 있을 때마다 지금은 이제 6월에 지방선거 이슈가 있죠. 이런 상황에서 이 앞뒤로 정말 큰 변동폭이 나오게 돼요. 그죠?
요것들을 좀 이용해서 우리가 가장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섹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께 좀 많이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발굴될 때마다 그리고 우리가 좀 움직여야 될 때마다 여러분께 좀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내가 한번 접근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폭등 나올 종목들 많이 받아가셔서 수익 많이 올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동일합니다. 여기 753-3753번으로 이제부터 폭등 나올 거니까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보내드리면서 함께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삼성전자 우리 주주분들 좀 많이 불안하실 것 같은데 우리가 그렇게까지 불안에 떨 필요는 없다. 저점 매수와 고점에 대한 매도 기회들 한 번에 잡아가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고점 신호가 곧 나올 것 같아요. 좀 가파르게 상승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 구간이 거쳐가야 되고, 조정 구간 거쳐가기 위한 고점 구간 반드시 나오니까 이 부분 여러분들 잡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 삼성전자 통해서 부자 되시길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